안녕하십니까, 만당입니다. 오늘도 울금 캐는 작업 영상을 쭉 보내드리겠습니다. 오후 4시가 다 되어 가서 이제 수확한 울금을 전기차로 저장고로 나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 실어 보겠습니다. 작은 차, 큰 기품. 전기차가 왔습니다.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전기차가 나갑니다. 따르르릉. 이렇게 밭에 전기차가 들어와서 수확한 울금을 싣고 나가니 참 편리하고 기품 작지만 실속이 있는 차라고 농사 짓는 분들, 농사 짓는 분들 추천합니다. 물론은 못 들어가지만 밭에는 잘 들어간답니다. 영들아쇼 살구 아줌이 얼굴이 반쪽이 되고 와갖고만 여기 와서 살아버렸구만. 여기 온 게 살아버렸구만. 어디 가서 얼마나 얼마나 연금을 봐버렸는가. 먼 동네 가갖고.
못 만났더니 옆꼬라지가 돼버렸네.
그러니까 물어봐야지 살찌기 기뜸을 옆에 사람한테 어찌요 하고 뭘라고 그래. 이게 속 안 사람한테 물어봐야지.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단 말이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이게 머리 한번 잘못하면 평생 손발이 된다니까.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살아나구만. 아까 올 때는 아주 그냥 반쪽이 돼갖고 왔어. 얼마나 연금을 봐버렸는가. 잘 봤어? 마음이 편해야 돼, 마음이. 가서 마음고생이면 골치 아파. <laughs> 나중에 거의 스토리 나중에 들어야 돼. 바쁘게 시방. <laughs> 그러셔. 요즘은 뭐 얘기도 않고 이러요. 말씀도 하고 해야지. 노래도 한 곡 하고. <laughs> 노래도 안 해? 장모님이 장인을 아주 신간 펴는 게 노래가 나와야지 자기 다 해준 게 이제 보고 하는 게. 아이고, 우리 영감이 최고요. 안 그래요?
그래야 돼.
뭐니 뭐니 해도 영감이 최고요. 누나 누나. 그래요?
아이고, 웃기네. 웃으려고 그랬어, 사모님. 장인 어린아 빈 상자 갖다 주고 수확한 울금을 싣고 와야겠습니다. 여기는 칠봉리 마을 앞 좋은 창고였습니다. 이렇게 컨테이너 박스에 비닐, 습이 달라지지 말고 비닐 넣고 저장해서 저장고에 보관을 한답니다. 지금 저장고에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제 컨테이너 박스 11개를 싣고 작은 차가 저장고로 왔습니다. 자, 집어넣고 가겠습니다. 쏙 들어가 보니까 편하답니다. 스톱 됐습니다. 네, 스톱. 자, 보면 이 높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기차를 타고 가서 하면 편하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조금만 더 해야지 되겠는데요. 이 비닐이가 딱 해서 조금만 가져오세요. 적당히 해야 이게 맞습니다. 많이 해버리면 맞지가 않아서 됐습니다. 넣어주세요. 그 마지막에 여기 위에는 밑에서 마무리를 하거나 비닐을 이렇게 너무 건조하지 내말지 말라고 묶어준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밑에 이렇게 하나 묶어주세요. 제일 위에 처럼 묶어줘야 합니다. 눌린 게 없다 보니까. 작년에는 8단을 썼는데 우리는 7단만 쌓으려고 하니까 너무 높게 올리면 올리기도 힘들고 위험하고 그래서 네, 장소가 부족한 몰라도 부족하지 않아서 7단만 쌓기로 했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이제 끝에처럼 묶어줘야 합니다. 위에 일단 그쵸. 자, 일단 싸보려고 있죠. 묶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입 안 맞았어.
안 맞으면 안 돼. 잘 맞춰야 돼. 야, 자기는 이제 가면 돼. 내가 또 가면 되니, 그래서 엄마 간 거 보고 나는 이거 내려놓고 한 줄 그거 아침에 시동고기 그냥 한 줄만 세워봐. 내가 짜다면 한 줄만 세고 가자니까.
나 없으면 텃밭에 있는 줄 알아.
왜? 언니랑 가기로 했는데 조용히 보고 6시 반. 집사람이 전기차를 타는데 집사람도 여자들도 잘 타고 갈 수 있어서 좋은데 갑자기 뭐가 빠졌나 봅니다.
전기차를 잘 타고 가서 신속하게 타먹는 작은 작은 기품. 참 농사질 때 실속으로 잘 써먹고 있답니다. 참 갖고 가거나 조그만 밭에 물건을 날리기 정말 편하답니다. 아이폰 16 프로로 15배 줌을 했더니 이렇게 보이는 상황이랍니다. 다시 1배로 가보겠습니다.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칠봉이 벌써 다 지나가버렸네요. 이제 내일까지 하게 되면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둘, 넷, 여섯 캐고 이동을 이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하고 트랙터 노도 바가지에는 무강, 구강을 싣고 갑니다. 전기차로는 알맹이를 실어 날렸답니다. 4단 사이즈로 하고 있습니다. 지그자그 눌러서 많이 싸지 않고 10단 정도 할 계획이랍니다. 자, 이제 4단 새끼를 사고 나서 트랙터가 딱 두르게 끄면서 절묘하게 잘 만들어졌답니다.
이렇게 좋은 저장고를 시설을 가지고 있어야 울금 재배를 많이 할 수 있답니다. 좋은 저장고 시설이 없으면 이게 10평짜리 6.5m, 5.5m 했는데 없다 보면 이 수확한 울금들을 냉이가 오게 되면 상해버리기 때문에 저렴하게 팔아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므로 이렇게 좋은 저장고를 마련하고 울금 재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장고 모습입니다. 6.5m, 5.5m 된 저장고입니다. 마지막 끝 부분은 트랙터가 자기가 수확할 수가 없어서 삼지창으로 수확을 해줘야 된답니다. 약 6포기 정도 수확을 해줘야 된답니다. 삼지창으로 해서 놓고 너무 깊게 하지 않으면 이게 울금이 쫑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끝에를 잘 파서 자기가 깊게 들어가면서 수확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한참 하루가 다 가는데 이 밭을 100평 하는데 시간이 5일이 걸리는데 5만 했기 때문에 이틀 반 걸린 겁니다. 앞으로 남은 양이 이보다 한 배 반 정도, 좀 100평 정도 있어서 좀 수확의 감차를 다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수확이 중요해요. 끝을 이렇게 파서 비닐이가 잘 들어가고 땅도 들어가기가 깊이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작업을 하고 이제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길이가 약 70m 정도 되는 것입니다. 겉을 내리고 이때 깊이 들어가야만이 몸이 타지지가 않고 딸리지가 않고 한게 깊이 안 들어가버리면 딸리는 현상이 간혹 발생하는데 이쪽 부위가 딸리는 좀 딱처럼 굵은 부위합니다. 그래서 이쪽이 좀 농사스럽습니다. 반대쪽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
목화골 우리농산 울금 전문농장 17년차 울금 수확 노하우와 5일차 수확 영상을 보내드렸습니다. 궁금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신토불이 곡성 우수 농수산물 소개합니다. 헐, 아직도 안 잡숴봤어. 토실토실한 목화골 곡성 토란 김치, 유기농 명품쌀 백세미, 오리와 우렁이 유기농 쌀, 목화골 건강드림 울금 관련 상품, 신토불이 곡성 우수 농특산물. 아 글쎄, 곡성 것이 최고란 게.
안녕하세요. 저희 협부가는 구독, 좋아요 눌러 주세요.
농촌에서 희망을 일구어가는 만당의 VLOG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